자, 이제 여기 도토리 머리, 머리, 도토리 모자, 도토리 모자랑 요거랑 요거 만들 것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모자부터 먼저 만들 건데 저 만들어 왔어요. 만들어 왔다기보다 이게 다른 점이라고 하면, 라이언 머리랑 다른 점이라고 하면, 라이언은, 라이언 이 몸통이랑 얘는 삼 호로, 삼 호로 떴다고 하면 얘는 오 호로 떴어요. 오 호로 똑같이 만듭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 모자는. 그래서 오 호로 원형뜨기 여덟 코 시작해가지고 이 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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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랑 완전 똑같아요. 똑같이 일곱 단 사십팔 코까지 만듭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몇 단까지 사십팔 코냐면 머리는 팔 단 사십팔 코, 도토리 모자 모자 사십팔 코가 여섯 단 더 떴거든요. 그러니까 열네, 십사 단까지 사십팔 코 도토리 모자. 도토리 모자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떠줬어요. 그러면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씌워보거든요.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눈썹까지 가려져요. 왜냐면 얘가 살짝 접혔잖아요. 이걸 접을 거예요. 도토리 모자를. 그래서 접어가지고 고정을 시키려면 실이 조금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라주고 고정시킬 만큼 잘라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아하, 자, 이 돗바늘을 사용해 가지고 뺐죠? 응. 응, 뺐죠? 이렇게 뺐죠? 해서 한 단만 이렇게 접어줘요. 한 단만 접어가지고 중간중간 자, 이렇게 넣고 접어주는 거예요. 접어주는 거. 근데 자체적으로 접히지 않으니까 이렇게 접혀지려고 이렇게 한 땀 한 땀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겠죠? 이렇게 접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어렵지 않죠? 아침에 시작했는데 이야, 엄청 오래 걸리네요. 희한하네. 오래 안 걸릴 것 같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 아침에 시작했는데 지금 밤이 됐어요. 밤? 밤까지는 아닌가? 아무튼 거의 밤. 지금은 도토리 모자 만드는 중. 밤이라 좀 어둡죠? 어두워졌죠? 근데 조명을 하나, 스탠드를 하나 켜자니 귀찮아가지고 조명을 하나 사야 하나? 히히. 도토리 모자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외로 오 호로 하니까 모자가 좀 더 헐렁한 느낌이더라고요. 사 호로, 사 호 정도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 호. 근데 제가 코바늘이 사 호가 없습니다. <laughs> 사 호가 없어요. 사 호 사야 되는데. 요즘, 요즘 하, 한창 털실이랑 안 샀어요. 좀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있기도 해서 할 시간이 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코바늘 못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정은 뭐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거의 다 왔는데 그냥 할까? 그냥 하죠. <clears throat> 그냥 합시다. 사실 싹 다 안 박고 중간중간 박아도 되는데 하는 김에 다 하죠 뭐. 이압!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아이, 좀 서, 길게 할 걸 그랬나? 좀 짧을 것 같긴 한데 열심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모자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실 뭐 또 하면 되지 뭐. 어, 진짜 다 왔네. 다 했다 치고 이건 나중에 정리할게요. 자, 다 했다 치고 이렇게 도토리 모자. 엄청 널널하죠? 엄청 낭낭하죠? 낭낭. 그러니까 사, 호가 딱 적, 적당할 것 같긴 해요. 도토리 모자. 이렇게. 아이고, 저 혼자만 도토리 모자 해가지고 왔네요. 자, 이렇게 모자 씌워줄 거고, 이게 끈이 있어요. 끈으로 어차피 묶을 거니까 낭낭하게 벗겨져도 상관없어요. 그러고 이제 도토리 요거 도토리 꼭지, 도토리 꼭지 만들 건데요. 도토리 꼭지 만듭시다. 도토리 꼭지를 요렇게 넣어서 조금 길이 있게 해야 나중에 실 정리하기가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토리 꼭지 이렇게 둘, 세 개 사슬뜨기 한 다음에 맨 처음 거 코에다가 넣고 넣고 빼줍니다. 그래서 도토리 꼭지 이렇게 세 번 떠가지고 잘라요. 하고 이렇게 뺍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돗바늘로 이렇게 한 다음에 안쪽으로 안쪽 그 가운데에다가 넣어줘요. 그러면 도토리 꼭지가 나오죠. 이렇게 도토리 꼭지 이렇게 하고 얘도 선을 넣어줍니다.
얘도 똑같이 가운데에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도토리 꼭지가 완성이 되죠. 뭐 꼭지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아이고 너덜거리죠. 어차피 안쪽은 안 보이니까 뭐 선물을 줄 거면은 정리를 할 건데, 사실 제가 가질 거라서 안쪽은 안 보이니까 그래도 이렇게 꼭지 한 걸 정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꼭지, 도토리 꼭지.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뭘 할 거냐, 얘 도토리를 만들어 주든지 얘부터 해야 되는데 요, 요 라인부터 할게요. 도토리 꼭 모자를 고정시키는 이 라인, 이것도 이 정도. 자, 씌워보고 씌워보고 여기 이 정도에서 이렇게 턱선으로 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안쪽에서, 아, 안쪽에서 실이 나오는 게 좋을 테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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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 안쪽에서 나오면 이쪽 반대로 해야겠구나. 바보였네요. 자, 안쪽에서 이렇게. 어래? 이게 맞죠? 안 맞네? 바보였죠? 또 이렇게 해야 되네요. 요겁니다, 요거. 이게 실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한 코 잡아가지고 이 안쪽에서 코를 하나 잡았어요. 이렇게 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우선 스물까지 떠보고 대본 다음, 대본 다음에 이렇게 안에 실은 정리해 줄 거예요. 이렇게 턱에다가 대봅니다. 그래서 턱에다가 대봐요. 그러고 어느 정도 모자란지 봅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한, 한 다섯 코? 아니, 다섯 코는 더 되겠, 한 일곱 코 더 떠줄게요. 일곱 코. 스물까지 떴죠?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 아니 여섯 개만 하자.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개 했어요. 도토리 모자. 어? 스물여섯 개 딱 좋네. 그리고 여기다 고정해 줄 거예요. 모자. 이렇게. 목, 목. 그런데 이게 너무 얇죠? 그래서 스물여섯 개 한 다음에 그리고 두 겹으로 해줄 거예요. 스물여섯 개 한 다음 한 코 기둥으로 잡아주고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잘 보이시나요? 다섯, 여섯, 아이고, 일곱, 이, 일, 일곱, 와, 잘 안 되네요. 이거 여덟, 뭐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떠줘가지고 스물여섯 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라인이가 이렇게 두껍게 돼서 다 떠주면 두껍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탁 붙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꼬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꼬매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만들고 올게요.